你好。No, <laughs> no Korea Chinese. 你好，你好，你好，你好。 <laughs> 안녕하세요。你好，你好。
해외여행을 컨텐츠로 하는 중국 틱토커들마다 하나같이 겪는 것 같은 그런 에피소드. 너 한국인이냐? 라는 질문에 I'm Chinese! 이렇게 외쳐주면 애국자가 되는 뭐 그런 이야기죠. 자, 그럼 이제 20초짜리 영상 하나를 보여드릴 텐데 등장인물은 중국 틱토커 3명입니다. 말은 하지 않고 그냥 행동만 하는 각자의 영상에 어떤 제목이 붙어 있을지 한번 맞춰보시기 바랍니다. 추측 가능한 뻔한 제목들입니다. 정답은 이겁니다. 한국에서 종종 너 한국인이냐? 오해를 받는 나. 그럼 난 중국인이다 라고 답하지. 한국 여자들도 내가 한국 오빠 같대나 뭐래나. 어떤 백인이 날 한국인으로 보는 건 됐다 쳐. 한국인들도 날 한국인으로 보니까. 근데 가장 쪽팔린 건 내가 My name is Chinese 라고 말했던 거야. 일본에선 날 한국인인 줄 알더군. <laughs> 참 아이러니죠. 자기네들 주장대로라면 한국인으로 오해받는 일은 아주 분노가 치밀어 오르는 그런 일이었을 텐데 영상마다 마치 중2병 나르시즘이 잔뜩 묻어나는 이유는 혹시 한국인이란 말을 들으면서 뭐 레벨업이라도 한 건가? 저걸 보고 있자면 한국인으로 오해받은 일은 쟤들한테 어쩌면 소원 성취를 한 것 같은 뭐 그런 일일 수도 있겠다 싶습니다. 그런데 저런 자뻑 모드는 그냥 귀엽기나 하지 이렇게 나대는 애들은 정말 하찮기 짝이 없습니다.
那不是很多某些人出了国，被外国人以为自己是日本人或韩国人，他们会很骄傲啊，会觉得这个是个赞扬，觉得他们夸他好看。不是不是，如果有人夸你长得像韩国人，不是想说明你 ugly 吗？我们中国人在东亚的脸是相对来说最好看的吧？到底在自卑什么呀？我觉得你很美，我也很美啊，我们中国人真的很好看。我记得2017年的时候，某个夏天啊，我在我那个奶茶店门口，有一堆那个拉丁女围上我，就因为看我染那个黄毛，问我是不是韩国人啊，跟我聊天，叭叭叭，跟我聊半天，最后问我一句你是不是韩国人？我说我不是，我是中国人。他就哦，一堆那个七八个女的就散了。 <laughs> 很多人觉得说我染个头发我就是韩国人啊，怎么着？就韩国人可以染头发啊，中国人不可以染头发。
뭐 저런 한국에 대한 질투나 자의식 과잉은 진화를 거듭하고 저런 걸 이용해 먹자는 유치한 생각까지 들게 만들죠. 지들끼리는 아주 유머러스하고 유쾌한 중국인 이런 착각을 하면서 말입니다.
真正的高手出了国是不会说 sorry 的，人家是怎么说的？看着点儿。ごめんなさい。
再教你一个，미안해요，学着点吧。
자, 여긴 몽골입니다. 인류 역사를 새로 쓴 정복자 징기스칸의 나라죠. 중국에선 지들 중국 거라고 중국인이다 라고 우기고 있는 징기스칸 말입니다.
成吉思汗怎么能算中国人呢？成吉思汗明明是我们韩国人，成吉思汗就是我们中国人，曾经带领20万铁骑打下超。
한국을 엮어서 비난하는 그 짜치고도 집요한 레파토리. 한국 도둑국이다. 하지만 막상 몽골 애들 앞에선 큰 소리도 못 냅니다. 정말 몽골에선 잘못 말하면 조 터진다라는 경험이 있거든요.
如果去蒙古国旅游，最不能做的事是什么？
千万不能说汉语，更不能说自己是中国人。
为啥不能说自己是中国人？
如果他们知道你是中国人，除了会排挤你之外，甚至还可能会被打。就拿15年的事件来说吧，3名游客去蒙古国，当被知道他们是中国人后，直接被7、8名大汉围殴，并且逼迫他们下跪，寻求帮助之后，竟无一人搭理。
蒙古国到底有多敌视中国人？
在蒙古国有条谚语：最坏的外国人是中国人，最坏的中国人是内蒙人，最坏的内蒙人是说蒙语的内蒙人。
外蒙古反华反的已经心理扭曲了啊，他宁愿跪舔韩国，对吧？弄个情色产业专门服务韩国人，他也不愿意跟咱和和气气的做生意，总是给你找别扭。你要去那边旅游的话，当地的中方工作人员会告诉你，晚上尽量就不要出去了啊，对吧？那些场合你别用普通话大声嚷嚷，都有危险。所以我觉得到蒙古啊，说韩语、说日语倒还好一点，对吧？平时我们可能是为了不给国家丢人，那会儿可能就是为了自身安全了。
한국에선 무슨 랄라를 떨어도 맞진 않으니까 기고만장해 하던데, 근데 몽골에선 정말 조 터지니까 겸손 모드. 절대 외국인한텐 무릎 안 꿇는다는 애들을 무릎 꿇려버린 몽골 형님들한테 리스펙. 그리고 몽골에서 한국 문화가 한국의 모든 게 인기라는 건 중국인들에게도 너무나 잘 알려진 사실입니다. 그래서 몽골을 까는 영상들마다 한국을 등장시키죠. 몽골에 유행 중이라는 한류와 한국도 까고 몽골도 폄하하면서 강 건너 불구경을 하겠다는 심산입니다.
如果不是韩国，外蒙古这一辈子都很难和色情二字挂钩。
你绝对想不到，外蒙古竟然已经沦落成为韩国男人们的海外后花园。蒙古国曾经是中国版图的一部分，而如今，每当乌兰巴托的夜幕降临，酒吧外那些妆容精致、衣着性感的女孩们，她们的目光不时停留在路过的韩国男人身上，只需一眼对视，一杯酒就能达成后续交易。在乌兰巴托的棚户区，如果门口摆着一双女鞋，那就代表了暗号，男人们只需推门进去即可。韩国男人们只要稍加询问，便能享受那额外的特殊服务。
按照蒙古国自己公布的数据显示，韩国已经成为其旅游业第一大来源国。自2015年来，每天啊都至少有100名以上的韩国男性组团前往蒙古国旅游。表面上说是旅游啊，可实际上呢，当然不是为了吃几串羊肉串啊，目的只有一个，就是为了体验蒙古国快速崛起的服务业。说直白点呢，就是女人。
한마디로 한국 때문에 몽골이 더러워졌다라는 프레임을 만들려는 악랄함이죠. 저런 류의 영상은 수없이 많습니다. 그리고 거기 달린 댓글들도 너무 뻔한 내용들이죠. 뭐 진짜로 한국인들이 거기서 어떤 정말 나쁜 짓을 해서 문제가 된 사례가 존재를 하고 그걸 토대로 이야기를 한 거라면 팩트체크라도 해보겠는데 저건 그냥 뭐 카드라도 아니고 무작정 진실이라고 우기는 이야기들입니다. 저러니까 몽골 애들이 중국 여행객들 좁혀고 무릎 꿇리는 거 아니겠습니까? 물론 어떤 나라나 음성적인 매춘은 존재를 하고 몽골에도 그게 예외는 아닐 겁니다. 하지만 그런 짓거리를 하기 위해서 한국 남자들이 단체 여행을 몽골로 가고 있다라는 주장은 쟤들이 덜 맞아서 아직 정신을 못 차리고 있는 겁니다. 중국 꼴이 저러니까 몽골에서 여행 중이고 또 생활 중인 중국인들도 저런 영상들이 너무 신경이 쓰였나 봅니다. 그래서 자기들이 직접 팩트체크해서 올려놓습니다. 자기들이 직접 몽골에서 봤답니다. 한국 남자들이 아니라 한국 언니들을 참 많이 봤답니다.
有人问乌兰巴托韩国男的很多吧？就我见到的情况啊，这个季节就是韩国阿姨团、欧尼团这种50多岁的姐姐团比较多，他们喜欢到草原上去看星空，所以基本上，这种酒店里面无处不在的韩国姐姐，那边也是韩国姐姐，韩国欧尼。
大家好，我现在在蒙古国首都乌兰巴托特罗吉成吉思汗骑马大雕像这儿啊。很多人盛传呢，韩国人来的特别多，没错，这下边太多韩国人了。但是呢，打眼一看，你们就能看出来男的多还是女的多，大概男女比例在3比1左右啊。所以网上传的什么全都是男的来，不是的啊，男女都有。而且呢，不光是韩国人来，我刚才看了一波台湾，然后呢，还有很多的咱们大陆的，也有很多的日本人。所以不要总听网上那些什么是谁谁的后花园，不是啊。
제가 유튜브 영상을 만들면서 중국 틱토커들에게 바라는 게 딱 한 가지가 생겼었습니다. 한국을 조롱할 일이 있다면 해라. 대신 팩트랑 진실로만 그래 까라. 그리고 한국 유튜브에서 만들어지고 있는 가짜 주작 중국 반응 영상들을 제발 니들이 직접 팩트로 좀 조져달라. 하지만 지금까지도 중국의 어떤 틱토커나 유튜버도 팩트나 진실로 한국의 가짜 영상을 잡아서 족쳐주는 그런 채널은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팩트체크가 피곤한 짓거리라 차라리 조작을 해버리는 게 더 쉬운 건가 봅니다. 결국엔 땡땡 하고 싶어서 몽골 여행을 온 한국 남자들 뭐 이딴 거나 우려먹고 있겠죠. 몽골인들의 한국 사랑이 그 호감이 오래 유지될 수 있도록 신경 쓰는 거 우리의 숙제일 겁니다. 그리고 옆 동네에서 오물을 뒤집어 쓴 채 여기저기 똥물 튀기는 애들을 타산지석 반면교사 삼아야 되는 건 또 우리의 숙제입니다. 그리고 니들은 제발 뻘짓거리 하지 말고 그냥 한국인인 척하고 놀아라. 차라리 그게 더 귀엽다. 그럼 저는 진실을 이야기하는 중국인이 있나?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응원은 역시 구독으로 부탁드리고요.
Where you from?
I'm from South Korea.
You're not from South Korea.
Why? I don't look like that.
You don't look Korean. You don't look Korean. Speak Korean.
안녕하세요.
You're not <laughs> Korean.
안녕하세요.
You know, you're not Korean. You don't have the accent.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That's 감사합니다.